삼월 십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말씀과 기도 가운데 위로를 얻고 힘을 얻으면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로마서 묵상 잘하고 계시죠? 자, 오늘 본문은 로마서 사 장인데요. 먼저 우리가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간략하게 그 흐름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의 핵심 단어는 바로 복음과 믿음입니다. 그러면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 복음에 대해서 소개하는데요. 복음이 무엇이고 그 복음이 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가 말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왜 필요할까요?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왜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인류가 죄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런 인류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렇게 선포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방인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는 유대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럼 모두가 죄 아래 있지요. 이것이 바로 모든 인류의 모습이고 바로 우리의 실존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은 나름대로 여러분 수많은 해결책을 찾고자 합니다. 그 모든 노력을 로마서는 율법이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바로 이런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삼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인간의 노력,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죄를 극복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인간이 어떻게 이 죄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은 율법이 아닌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율법 외에 또 다른 구원의 방법이 제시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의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위에 다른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것이죠. 그럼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전한 복음, 그리고 로마에 더 나아가서 서바나에 전하고 싶은 복음의 핵심은 바로 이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였습니다. 여러분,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적으로 설명했다면 이제 사 장에서는 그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요. 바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조각해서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우상을 섬겼겠지요. 그 시대 상황 모든 사람이 그렇듯이 그 아버지도 우상을 섬겼고 아마도 당연히 아브라함도 우상을 섬기는 자였을 겁니다. 근데 바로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여러분, 물론 아브라함은 많은 고민이 있었겠지요. 그래도 온전하지 않지만 뭐 때로는 두려움 속에서 그랬을지도 모르지만 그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완전하지 않지만 그 말씀을 믿고 그 약속 가운데 살아가지요. 그러면 이런 아브라함에 대해서 성경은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 삼 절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를 찾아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를 찾으시겠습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라고 말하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진짜 중요한 단어를 찾으라고 한다면 저는 여겨진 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여겨주심이죠. 그럼 여겨주신다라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바로 그만큼을 인정해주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의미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겨주심이 은혜이지요. 그럼 믿음을 자세히 살펴보면 몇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다가오심이 있고요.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있고요. 또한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이 백 퍼센트 완전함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알고 믿은 것이 아니었고요. 하나님이 다가왔을 때에도 온전히 신뢰하고 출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배반한 것이 한 번도 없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수없이 그런 일들이 있었죠. 때로는 두려움으로 따라가고 끊임없이 자기 힘으로 하고 때로는 사람을 더 의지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를 여겨주셨습니다. 아직 죄, 죄인 되었을 때, 의롭지 않았을 바로 그때 의롭다 여겨주셨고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심지어 배반하지만 괜찮다고 여겨주셨습니다. 바로 그 여겨주심이 우리의 믿음을 완성해 갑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믿음을 생각하면서 바로 이 여겨주심이라는 단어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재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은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여겨주심에서 생겨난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면 신앙은 단순히 진공 상태, 이론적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다가오심이 있고요. 그 다가오심에 반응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험의 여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 그 여정은 불확실한 것 같고 때로는 바랄 수 없는 상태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소망이 나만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기원이나 바램이 아니라 우리의 기대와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어쩌면 우리가 감히 꿈꿀 수 없는 하나님의 소망과 꿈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혀 뜻밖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요, 그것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면요, 손자를 보아야 할 나이에, 아니 생명을 더 이상 낳을 수 없는 그때에 아들을 보게 하셨고, 그것을 넘어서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겨주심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하나님, 이것이 오늘 우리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 소망을 붙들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여겨주심을 기대하며 오늘 또 믿음의 걸음을 걷는 우리 푸른나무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겨주심, 그 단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신 말씀 기억하시고요. 특별히 아브라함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 아브라함에게 주신 꿈과 비전, 무엇보다도 그를 향한 하나님의 여겨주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다는 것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 여겨주심이란 단어를 붙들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주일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허트 브리지 공연팀과 함께하는 문화 공연 주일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이 예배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커밍 홈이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 전도하실 분들은 같이 전도해서 현장으로 참석해도 되고요. 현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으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코로나가 참 만연하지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우리 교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